작은 오솔길 따라 거리를 걸었네. 부서지는 집들을 지나 빛나는 거리에서 헤어진 나무 한 그루를 봤네. 나이테가 보이는 나는 정성을 만났지. 아무도 찾지 않는 계단과 능선을 부서져 버린 이 도시에서 같이 작은 숨을 나누면서 사랑을 할 거야, 연애를 할 거야. 마음을 모으고 거리를 지나는 많은 사람들 나와 다른 줄만 알았지만 서로를 묻고 이야기를 듣고 마음을 모으고 작은 작은 오솔길 따라 거리를 걸었네. 부서진 가게를 지나 빛나는 거리에서. 네, 감사합니다.
가격도 계속 떨어지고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한 곡 더 부르고 저는 자리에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뭔가 아무도 주목해주지 못하는 그 작은 목소리의 그 이야기를 뭔가 이 세상이 좀 귀 기울여 줬으면 하는 바람에서 마지막 노래를 부르고 저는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세상의 모든 잠들을 위해 건배하는 당신, 당신은 어떤 마음으로 하루를 보내나요? 세상을 지배하는 사람들의 노랫말을 듣고 있자니 힘겨워 귀를 막았나요? 당신의 그 얘기를 들려줘요. 세상의 모든 아픔을 위해 위로하는 당신, 당신은 어떤 마음으로 하루를 보내나요? 세상을 지배하는 사람들의 위로 속에 정작 중요한 말들이 벌써 빠져 있었나요? 당신의 그 얘기를 들려줘요. 어떤 말을 하여도 넌 만족하지 않는다면 사람들은 불평했지만 애초에 만족함이 중요한 게 아니었죠. 내 몸이 움직였으니 마음이 마냥 마음대로 변하지 않는다면 세상이 만약 세상답게 변하지 않는다면 그대가 감춰놨던 많은 말을 내려놓고 당신이 아껴왔던 그 말들 들려줘요.
당신의 그 얘기를 들어줘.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 오비베어 쭉 같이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좋은 공연 해주신 이형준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발언이 아까 지금 도착하셔서 못 들으셨던 분이 한 분 계신데요. 안진걸 민생경제연구소장님 앞으로 모셔서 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유 좀 늦게 와가지고 죄송합니다. 버스에서 잠이 들어가지고 저기 시청 부근까지 갔다가 왔습니다. 아유, 예, 예, 아무튼간 예, 여러 아는 분도 있고 모르는 분도 있지만 다 대한민국 국민이니까 서로 또 어우러져 살 수 있는 좋은 인연 맺어주셔서 고맙습니다. 민생경제연구소에서 소박하게 일하는 안진걸이라고 하는데요. 이곳 노가리 골목을 알게 되고 을지오비베오프를 알게 되고 얼마나 삶에서 큰 기쁨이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최근에 우리가 나훈아 선생님한테 열광했듯이 오래된 것들 중에 악습은 없애야 되지만 사랑과 추억과 연대감이 묻어있는 건 오히려 간직해야 되는 것이고 그게 많은 분들께 큰 감동과 기쁨을 준다는 걸 우리가 목격하지 않았습니까? 아마 많은 국민들에게 또 우리 많은 단골들에게 이곳 을지로 노가리 골목은 또 우리 을지오비베오프는 또 하나의 나훈아 선생님 같은 역할을 그동안 했다고 저는 감히 생각합니다. 그 어려우던 시절에 노동자들이 서민들이 하루에도 열 몇 시간씩 일하고 퇴근길에 그 저렴하고 맛있는 생맥주와 1,000원도 안 되는 노가리 안주로 이곳에서 얼마나 많은 인생의 희노애락을 함께 이야기하고 경험하였습니까? 그런 추억들은 우리가 계속 간직하고 유지하는 것이 저는 정말 마땅하다고 생각하고요. 바로 그렇게 노동자와 서민들과 지역 주민들이 어우러졌던 공간, 또 그분들이 부담 없이 여기서 맥주 한 잔, 노가리 안주로 맥주 한 잔 할 수 있도록 배려했던 창업주의 그런 마음들이 우리 사회가 지향하는 민주주의나 민생 문제 해결되는 연대 공동체라고 저는 감히 생각해 봅니다. 예, 고맙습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여러 이슈에서 생각이 조금씩 다르기도 하지만 그래도 서로를 배려하고 서로가 좀 더 잘 됐으면 좋겠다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이 노가리 골목이 좀 더 잘 되고 이 노가리 골목에서 그동안 애썼던 분들이 삶의 터전 또 추억의 터전으로 계속 유지됐으면 하는 바람은 우리가 똑같다고 생각하고요. 이렇게 어떤 가게가 어떠한 특정한 자본이 너무 몸집을 불리고 다 천하통일하면 그게 무슨 매력이 있습니까, 여러분? 보기 질리잖아요. 여기 오면서도 특정 가게 너무 많아져가지고 그것부터가 저는 눈살이 찌푸려지더라고요. 그냥 여러 가게가 여러 특색을 가지고 여러 단골과 추억을 바탕으로 어우러지면서 서로 덮고, 물론 경우에 따라서는 선의 경쟁도 일부 있다 하더라도 그러면서 인근의 광장시장이 유명해진 것처럼 우리 노가리 골목도 우리가 과거에 대한 추억과 미래에 대한 우리 사회의 가치를 지향하는 그 의미 있는 두 가지가 공존하는 이거 꼭 지켰으면 좋겠고, 여기 계신 분들이 제가 그동안 많은 투쟁에 참여해봤지만 단골 손님들 중심으로 대책위원회가 꾸려지고 지역 주민들이 이렇게 대거 결합하고 또 전국의 중소상공인들이 다 우리 같은 처지다라고 이렇게 결합하는 이슈는 아마 처음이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 와주셔서 고맙고 저도 틈만 나면 함께하고 끝까지 우리 마음 잘 모아가지고 우리 노가리 골목과 을지OB베어 꼭 지켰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그러면 이것으로 을지OB베어 40주년 기념 문화제 개회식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이후에는 이제 간간히 맥주 드시면서 이 주변에 여러 이벤트들도 있고, 저기 보시면은 을지 오비베어가 40주년을 맞아서 40주년 기념 잔도 만들고 40주년 기념 티도 만들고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도 한 번씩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본행사는 7시에 진행될 예정이니까요. 중간중간에 맥주 빨리 마시기 대회 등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상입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모든 걸 충족시켜 주시는군요. 자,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맥주를 드시면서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예, 감사합니다.
010-3717 3717 0200 김균열. 예.